팔십칠. 마음을 고요하게 하라. 그러면 발견할 것이다. 언젠가 저는 이상한 체험을 했습니다. 제가 없었고 세계도 없었고 오직 안과 밖으로 빛과 광대한 평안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사 일간 지속되고 나서 저는 일상적인 의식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저는 제가 아는 것이라고는 다 해야 겨우 하나의 비계, 즉 건축 중인 건물을 덮고 가리는 것일 뿐이라는 느낌이 듭니다. 건축가, 설계, 도면, 목적 등은 제가 전혀 모릅니다. 어떤 활동이 진행되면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것이 제가 말할 수 있는 전부입니다. 저는 그 비계이지만 아주 취약하고 얼마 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건물이 다 지어지면 그 비계는 철거되어 사라질 것입니다. 내가 있다와 나는 무엇인가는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건물이 다 지어지면 그 나는 당연한 것으로서 사라질 것이고 그 자체에 대해서는 답변해야 할 어떠한 질문도 남지 않을 테니까 말입니다. 그대는 이 모든 것을 자각하지 못합니까? 자각이라는 사실이 항상적인 요소 아닙니까? 저의 영구성과 동일성의 느낌은 기억에서 비롯되는 것인데 이 기억은 금방 달아나 버리고 신뢰할 수 없습니다. 최근에 있었던 일도 제가 얼마나 기억하는 것이 적은지 모릅니다. 저는 한 평생을 살았지만 지금 저에게 남은 것이 무엇입니까? 한 다발의 사건들이고 고작해야 하나의 단편 소설입니다. 이 모든 것은 그대의 의식 안에서 일어납니다. 안이자 밖입니다. 낮에는 안이고 밤에는 밖입니다. 의식이 전부는 아닙니다. 너무나 많은 일들이 그 범위 너머에서 일어납니다. 제가 의식하지 못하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말하는 것은 완전히 잘못입니다.
그대가 하는 말은 논리적이지만 실은 그대는 그대의 의식 안에 있는 것만 알 뿐입니다. 의식하는 체험의 바깥에 존재한다고 그대가 주장하는 것은 추론한 것입니다. 추론한 것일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감각적인 것보다는 더 실제적입니다. 조심하십시오. 그대가 이야기를 시작하는 순간 그대는 하나의 언어적 우주를 창조합니다. 언어, 관념, 개념, 그리고 추상물들이 서로 얽혀있고 서로 의존하며 가장 놀라우리만치 서로를 생산하고 지지하고 설명하는, 그러면서도 모두 본질이나 실체가 없는 순전한 마음의 창조물로서의 한 우주 말입니다. 말이 말을 창조하지만 실제는 말이 없습니다. 당신께서 말씀을 하시면 저는 듣습니다. 그것은 하나의 사실 아닙니까? 그대가 듣는다는 것은 하나의 사실입니다. 그대가 듣는 것은 아니죠. 사실은 경험될 수 있고 그런 의미에서 그 말의 소리와 그것이 야기하는 마음의 파문들은 그대가 경험합니다. 그 이면에 다른 실체는 없습니다. 그 의미는 순전히 감, 관습적이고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언어라는 것은 연습하지 않으면 쉽게 잊혀질 수 있으니까요. 만약 말에 아무 실체가 없다면 우리가 굳이 왜 말을 합니까? 말은 사람들 간의 의사소통이라는 한정된 목적에 이바지합니다. 말은 사실들을 전달해 줄 수 없고 그것을 가리킵니다. 사람을 넘어서고 나면 아무 말이 필요 없습니다. 저를 사람 너머로 데려가 줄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의식을 어떻게 넘어설 수 있습니까?
말과 질문들은 마음에서 나오고 그대를 거기에 묶어둡니다. 마음을 넘어서려면 말없이 침묵해야 합니다. 평안과 침묵, 침묵과 평안. 이것이 바로 넘어서는 길입니다. 질문하기를 그치십시오. 질문하기를 그치고 나면 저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기다리며 지켜보는 것 외에 그대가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무엇을 기다려야 합니까? 그대의 존재의 중심이 의식 속으로 떠오르는 것입니다. 잠, 꿈, 생시의 세 가지 상태는 모두 의식 안에, 즉 현현자 안에 있습니다. 이른바 의식이라는 것도 현현될 것입니다. 때가 되면 말이죠. 의식을 아예 넘어선 곳에는 미현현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체를 넘어서서, 그리고 일체에 두루하며 존재의 심장이 있습니다. 현현, 미현현, 현현, 미현현으로 꾸준히 뛰는 심장 말입니다. 언어적 수준에서는 모두 타당하게 들립니다. 저는 저 자신을 존재의 씨앗, 의식 내의 한 점으로서 그려볼 수 있는데 이때 저의 내가 있다는 느낌은 나타나고 사라지기를 번갈아 하면서 맥동합니다. 그러나 그것을 하나의 사실로서 깨닫고 변함없고 말이 없는 실제 안으로 넘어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죠. 시간이 일으킨 것은 시간이 거두어 갈 것입니다. 그러면 왜 요가를 수행하고 실제를 추구하라는 이런 온갖 권유를 하십니까? 그런 권유를 들으면 제가 힘을 받는 것도 같고 책임도 느끼지만 사실 모든 일을 하는 것은 시간입니다.
그것이 요가의 끝이지요. 독립성을 깨닫는 것 말입니다. 일어나는 모든 일은 마음 안에서 마음에게 일어나지 내가 있다의 근원에게 일어나지는 않습니다. 모든 일은 자동적으로 그것을 운명이라 하든 신의 의지라 하든 아니면 우발적 사건이라 사건일 뿐이라 하든 일어난다는 것을 깨닫게 되면 그대는 주시자로서만 머무르면서 이해하고 즐기기만 동요되지는 않습니다. 말을 아예 신뢰하지 않아버리면 저의 상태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신뢰할 시절이 있고 신뢰하지 않을 시절이 있습니다. 그 시절들이 알아서 하게 하지 왜 걱정합니까? 어찌된 셈인지 저는 제 주위에서 일어나는 일에 대해 책임을 느낍니다. 그대가 바꿀 수 있는 것에 대해서만 책임이 있죠. 그대가 바꿀 수 있는 것은 그대의 마음가짐이 전부입니다. 거기에 그대의 책임이 있습니다. 저더러 다른 사람들의 슬픔에 무관심한 채 있으라고 조언하시는군요. 그대가 무관심하지 않은 것도 아니죠. 인류의 모든 고통도 그대가 다음 끼니 식사를 즐기지 못하게 하지는 않습니다. 주시자는 무관심하지 않습니다. 그는 이해와 자비의 충만함입니다. 주시자로서만 그대는 남을 도울 수 있습니다. 평생 동안 저는 말을 먹고 살았습니다. 제가 듣고 읽은 말들은 수십억 마디에 이릅니다. 그것이 저에게 이익을 주었습니까? 전혀 아닙니다.
마음은 언어를 형성하고 언어는 마음을 형성합니다. 둘 다 도구이니 그것을 사용하되 잘못 사용하지는 마십시오. 말들은 그대를 그 자체의 한계까지만 데려다 줄 수 있습니다. 넘어서려면 그것을 버려야 합니다. 말 없는 주시자로서만 머무르십시오. 제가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세상이 저를 몹시 동요하게 합니다. 그것은 그대가 자기 자신을 세상에 의해 영향을 받을 만큼 충분히 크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대는 너무 작아서 그 어떤 것도 그대를 포착할 수 없습니다. 세상에 걸려드는 것은 그대의 마음이지 그대가 아닙니다. 있는 그대로의 그대 자신을 아십시오. 크기도 없고 시간도 없는 의식 안의 한 점에 불과한 것으로 말입니다. 그대는 연필 끝과 같습니다. 그대와 접촉하기만 해도 마음은 세상에 대한 그 자신의 그림을 그립니다. 그대는 단일하고 단순하지만 그 그림은 복잡하고 광범위합니다. 그 그림에 의해 오도되지 말고 그 그림 안에 어디에나 있는 그 작은 점을 자각하고 있으십시오. 있는 것은 없어질 수 있고 없는 것은 생겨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있지도 않고 없지도 않지만 있음과 없음이 그에 의존하는 것은 그 무엇도 침범할 수 없습니다. 그대 자신을 욕망과 두려움의 원인으로, 다만 그 자체는 그 두 가지에서 벗어나 있는 것으로 아십시오. 제가 어떻게 두려움의 원인입니까? 모든 것이 그대에게 달려 있습니다. 세계가 존재하는 것은 그대의 동의에 의해서입니다. 세계의 실제성에 대한 그대의 믿음을 철회하십시오. 그러면 그것은 하나의 꿈처럼 해소될 것입니다. 시간은 태산도 무너뜨리는데 시간의 무시간적 근원인 그대야 그 훨씬 이상이죠. 왜냐하면 기억과 기대가 없이는 시간이란 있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내가 있다가 궁극자입니까? 내가 있다고 말할 수 있으려면 먼저 그렇게 말하는 그대가 있어야 합니다. 존재는 자기를 의식할 필요가 없습니다. 존재한다는 것을 알 필요는 없지만 알기 위해서는 그대가 있어야 합니다. 선생님, 저는 말의 바다에 빠져 허우적대고 있습니다. 모든 것은 말이 어떻게 조합되느냐에 달려있다는 것은 알겠습니다만 말을 의미 있게 조합할 누군가가 있어야 합니다. 되는 대로 말을 끌어냈다면 라마야나도 마하바라타도 바가바타도 나올 수 없었을 것입니다. 우연 발생론은 유지될 수 없습니다. 의미 있는 것의 기원은 그 너머에 있어야 합니다. 혼돈에서 질서를 창조하는 그 힘은 무엇입니까? 살아있음은 존재하는 것 이상이며 의식은 살아있는 것 이상입니다. 그 의식하는 살아있는 존재는 누구입니까? 그대의 질문이 그 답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한 의식하는 살아있는 존재가 한 의식하는 살아있는 존재입니다. 그 말들은 더없이 적합하지만 그대는 그 완전한 의미를 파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존재, 살아있는, 의식하는 이런 말들의 의미 속으로 깊이 들어가십시오. 그러면 질문을 해도 답변을 놓치면서 제자리를 맴돌던 것을 멈추게 될 것입니다. 그대 자신에 대해서는 유효한 질문을 할 수 없다는 것을 이해하십시오. 왜냐하면 그대는 자신이 누구에 대해서 묻고 있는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나는 누구인가 하는 물음에서 그 나를 모르기 때문에 그 물음은 나는 나라는 것이 무엇인지 모른다는 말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대가 무엇인지는 그대가 발견해야 합니다. 저는 그대가 무엇이 아닌지만 말해줄 수 있습니다. 그대가 그 꿈을 그대 자신으로부터 분리할 수 없듯이 그대는 세계에 속한 것도 아니고 세계 안에 있지도 않습니다. 세계는 없고 그대만이 있습니다. 그대가 상상 속에서 마치 하나의 꿈처럼 세계를 창조합니다. 그대가 그 꿈을 그대 자신으로부터 분리할 수 없듯이 그대 자신과 독립된 외부의 세계를 가질 수도 없습니다. 그대가 독립되어 있지 세계가 독립된 것이 아닙니다. 그대 자신이 창조한 세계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의 꿈 속에서 행복과 실체를, 실제를 찾는 것을 그만두십시오. 그러면 깨어날 것입니다. 온갖 왜와 어떻게를 알 필요가 없습니다. 질문에는 끝이 없습니다. 모든 욕망을 내버리고 그대의 마음을 고요하게 유지하십시오. 그러면 발견할 것입니다.